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Today is Friday, August 23rd, and this is WIN TV News Today. 첫 번째 소식입니다. Chicago Mayor Brandon Johnson announced that the city of Chicago has filed a lawsuit against automakers Kia and Hyundai on the 24th, alleging that a, quote, critical defect in the two companies' vehicles has significantly contributed to the rise in car thefts in Chicago.
시카고 시장 브랜든 존슨이 24일 최근 도난으로 골치를 앓고 있는 기아와 현대차에 대해 중요 결함 관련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소송에 따르면 시카고시는 기아와 현대차의 엔진 immobilizer를 장착하지 않은 문제로 인해 다른 차종에 비해 도난 자체가 쉬워져서 차 절도의 급증을 일으켰다는 지적입니다. 이런 도난 사례는 2022년 여름철부터 증가해 시선을 끌기 시작했고 이런 차종은 키가 없이도 시동을 쉽게 걸 수 있게 됨으로써 소셜미디어에 확산해 절도가 전국적으로 횡행하기 시작했습니다. 문제가 되는 차종은 주로 2011년부터 2022년형 기아와 현대차로서 절도를 방지하기 위한 기술이 차 조립 시 빠져 문제를 일으켜왔습니다. 사고가 자주 일어난 주들의 검찰총장들까지 나서 이런 문제 차량의 공식적인 리콜을 요구하기도 했지만 리콜은 시행되지 않았습니다. 시카고시에서 지난해 전반기에는 기아 및 현대 차량 도난이 약 500건이 발생했고 후반기에는 8,300건이나 발생하면서 차량 결함은 전국적인 이슈가 됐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Over 66,000 residents of Illinois will receive up to $5,000 in their mailbox without having to file a claim. This money is part of the Money Match program, and the money is being dispersed coming from forgotten safety deposit boxes, unpaid life insurance policies, lost bank accounts, and more.
지난 24일 일리노이주 재무장관 마이클 프레릭스는 주정부 기록과 기술을 사용해 서류를 수집하거나 청구서를 제출할 필요 없이 자격을 갖춘 거주자들에게 현금 환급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일리노이 주민 6만 6천 명 이상이 미청구 재산에 대해 최대 5천 달러를 돌려받게 됩니다. 이 돈은 미청구 재산 프로그램의 일부인 머니매치 프로그램의 일부입니다. 의회와 협력한 결과로 이 프로그램은 재무부의 미청구 재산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해 자금을 반환합니다. 프로그램을 개선해 자동 지급 한도를 기존 2,000달러에서 5,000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지급되는 돈은 잊고 있는 안전금고, 미지급 생명보험금, 잊어버린 은행 계좌, 사용하지 않은 리베이트 카드 등을 통해 찾아낸 돈입니다. 주재무부는 법적으로 미수령 재산을 소유자 또는 상속인에게 반환해야 합니다. 이번 달에는 약 6만 6,700명의 개인에게 총 4,700만 달러가 반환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한 머니매치 안내문이 해당 주민에게 우편으로 발송됐습니다.
프레릭스 장관은 일리노이 주민들의 삶을 조금 더 나아지고 조금 더 쉽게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것이 모든 프로그램의 원동력이라며 사람들이 돈을 어떻게 쓰는 것이 최선인지 결정할 수 있도록 돈을 사람들의 주머니에 넣는 것은 의미 있고 옳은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본인 미수령 재산은 해당 사이트인 icash.illinoistreasurers.gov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Amid intense competition in the U.S. telecommunications industry, companies are being forced to pursue cost-cutting measures. T-Mobile has announced plans to lay off over 5,000 employees, accounting for nearly 7% of their total workforce.
고객 유치를 위한 미 통신업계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통신사업자들이 잇따라 비용 절감에 나서고 있습니다. AT&T, 버라이전과 함께 미국 통신사업자 중 하나인 티모빌은 24일 앞으로 5주간 직원 5천 명을 해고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체 직원의 약 7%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마이크 시퍼트 최고 경영자는 이날 직원들에게 고객 유치 및 유지에 필요한 비용이 불과 몇 분기 전보다 훨씬 더 커졌다며 일부 직원에 대한 정리해고 불가피성을 설명했습니다. 이어 이번 해고는 주로 중복되는 역할과 중간 관리 계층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며 고객을 직접 대하는 직원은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티모빌은 2020년 경쟁사였던 스프린트와 합병을 통해 AT&T와 버라이전의 두 통신 공룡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휴대전화와 초고속 인터넷의 묶음 상품 등 더 저렴한 요금제를 통해 고객 유치에 나서면서 고객을 빼앗기지 않으려는 기존 통신사들과 치열한 경쟁을 벌였습니다. 그러나 포화 상태인 미 통신시장에서 기대만큼의 성과는 내지 못했고 오히려 비용은 더 늘어났습니다. 지난 2분기 매출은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2.5% 감소했고 순 신규 고객 수는 1년 전보다 오히려 줄었습니다. 시퍼트 CEO는 일부 사업에서 효율성을 개선하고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 보다 중앙 집중화된 모델을 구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AT&T도 향후 3년 동안 연간 비용을 20억 달러 이상 추가로 절감할 계획이라고 지난달 발표한 바 있습니다. AT&T는 2020년부터 지난 3년간 인력 감축과 매장 폐쇄 등을 통해 60억 달러의 비용을 줄였다고 밝혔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United Auto Workers, representing around 150,000 workers from the three major U.S. automaker companies, have decided to go on strike if negotiations cannot be reached by September 14th. The Wall Street Journal reported that the UAW strike has an overwhelming approval rate of 97%.
미국 3대 자동차 제조사인 제너럴 모터스, 포드, 스텔란티스의 노동자 15만 명이 가입된 전미 자동차 노조 UAW가 내달 14일까지 임금 협상이 타결되지 않을 경우 파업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25일 UAW의 파업 찬반 투표가 97%라는 압도적인 찬성률로 통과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다만 기존 임금 협약이 만료되는 다음 달 14일까지는 UAW와 자동차 3사는 협상을 계속할 방침입니다. UAW는 임금 협약이 유효한 향후 4년간 임금을 최소 40% 인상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기자동차 생산이 확산하는 과정에서 기존 노동자들의 일자리 감소에 대한 대책도 요구하고 있습니다. 다만 자동차 업체들은 UAW의 요구에 난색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스텔란티스의 경우 노조가 없는 자동차 업체와의 비용 경쟁에서 밀리고 있다는 이유로 임금 인상에 부정적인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포드는 이날 성명을 통해 자동차 업계 전반이 급격하게 변화하는 상황에서 기술과 경쟁력을 갖춘 노동자가 필요하다며 UAW와 창의적인 해결책을 도출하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Research has revealed that digestive disorders, such as a difficulty swallowing or digesting food, could double patients' risk of later developing Parkinson's disease, according to a new study conducted by Johns Hopkins and Arizona State Universities.
변비나 음식을 삼키기 어려운 병 등의 소화장애가 파킨슨병에 걸릴 확률을 최대 2배까지 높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가디언지에 따르면 이전에 알츠하이머, 뇌졸중, 뇌동맥류는 위장과 관련이 있고 파킨슨병도 장에서 시작될 수 있다는 증거가 있지만 특정 소화장애와 파킨슨병과의 상관관계가 밝혀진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미 존스홉킨스대 의대 소화기학과와 애리조나 대학 메이오 클리닉 등이 공동 연구한 논문에서 장질환의 임상진단이 파킨슨병의 발병을 구체적으로 예측할 수 있다는 실질적인 관찰 증거를 확립한 최초의 연구라고 결론지었습니다. 연구진은 미국 내 파킨슨병 환자 24,624명, 알츠하이머 환자 19,046명, 뇌혈관 질환 환자 23,942명의 의료 기록을 모두 비교했습니다. 연구진은 이번 연구 결과가 위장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에게 경각심을 준다라면서도 위장질환과 알츠하이머, 뇌졸중 및 동맥류 사이의 연관성에 대해 추가 조사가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전 세계적으로 850만 명이 파킨슨병을 앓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의료진들은 장 문제가 파킨슨병의 조기 경고 신호일 수 있다는 증거가 늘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 연구 결과가 더욱 무게를 더한다고 말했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Disney's stock has fallen to its lowest point in 9 years due to underperforming movies, a decrease in Disney Plus users, and more. Despite efforts to improve profitability by raising streaming subscription fees, there are concerns that the stock could continue to decline.
디즈니 주가가 약 9년 만에 최저치까지 떨어졌습니다. 영화 콘텐츠 부진으로 스트리밍 구독자 수 감소, TV 부문의 부진 등 여러 방면에서 위기가 고조된 여파입니다. 수익성 개선을 위해 스트리밍 요금 인상을 추진하지만 주가가 더 내려갈 수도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지난해 2분기에 14억 900만 달러를 벌었지만 올해는 4억 6천만 달러 순손실을 냈습니다. 콘텐츠가 적자 원인입니다.
테마파크 사업에선 매출과 영업이익이 증가했지만 미디어와 컨텐츠 사업에선 2분기 영업이익이 46% 급감했는데 인디아나 존스 같은 영화가 흥행에 실패한 여파로 추정됩니다. OTT 서비스인 디즈니 플러스 가입자 수도 전분기보다 7.4% 감소한 타격도 크다는 지적입니다. 밥 아이거 디즈니 CEO는 회사가 단기적으로 도전적인 환경에 직면해 있다라고 인정하고 나섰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UN Secretary General Antonio Guterres on the 24th strongly condemned North Korea's attempted launch of a military satellite, which failed to reach orbit, urging Pyongyang to stop violating Security Council resolutions.
안토니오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이 북한의 군사위성 발사를 규탄했다고 24일 스테판 두자릭 유엔 대변인이 밝혔습니다. 두자릭 대변인은 사무총장은 북한의 또 다른 군사위성 발사 시도를 규탄한다라며 탄도미사일 기술을 이용한 북한의 어떤 발사도 관련 안전보장이사회 결의에 어긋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사무총장은 북한의 지속할 수 있는 평화와 안전검증 가능한 한반도 비핵화 달성을 위해 이러한 행위를 중단하고 전제 조건 없이 조속히 대화를 재개할 것을 재차 촉구한다고 전했습니다. 북한은 이날 군사 절창 위성을 재발사했지만 3단계 비행 중 비상 폭발 체계에 오류가 발생해 실패했습니다. 지난 5월 31일 첫 군사 정찰 위성이라는 만리경 1호를 발사했지만 2단 로켓 엔진을 작동시키지 못해 서해상으로 추락한 바 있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For the first time in recorded history, the Chicago area has recorded a temperature of 120 degrees Fahrenheit. This temperature was recorded at the Chicago Weather Observatory near O'Hare International Airport at 3 p.m. on the 24th.
시카고 지역 체감 온도가 기상 관측을 시작한 이후 처음으로 화씨 120도를 기록했습니다. 국립기상청에 따르면 24일 오후 3시경 시카고 기상관측소가 있는 오헤어 국제공항의 수은주가 100도까지 올랐습니다. NBC는 1995년 7월 시카고에서 500명 이상이 폭염으로 숨진 당시 기록이 깨졌다며 체감 기온은 실제 기온이 습도와 풍속과 결합했을 때 인체가 느끼는 정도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이번 주 미 중부 내륙지방과 남부를 덮친 강한 열파로 인해 체감 온도가 세 자릿수로 치솟았고 해당 지역 9,800만 명에게 폭염경보가 내렸다고 덧붙였습니다. 시카고 지역 체감 온도가 가장 높았던 때는 28년 전인 1995년 7월 13일로 당시 기록은 118도였습니다. 기상청은 이번 폭염이 미 중부 상공에 형성된 정체성 고기압이 뜨거운 공기를 가두면서 발생한 열돔 현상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중부 내륙 지방의 폭염은 이번 주말을 기점으로 수그러들겠지만 남부 지방은 다음 주까지 고온 다습한 날씨가 이어질 것이라고 예보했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이번 주 이야기는 우리의 국기 태극기입니다. 한미동맹 70주년을 맞아 미국기와 나란히 한 태극기를 자주 보게 됩니다. 얼마 전 한국의 대통령이 캠프 데이비드 정상회담차 워싱턴 DC에 또 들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들여다보면 태극기는 다른 국가의 국기보다는 조금 특이합니다. 그 안에는 청홍과 사괴가 들어있습니다. 아시다시피 태극기는 흰색 바탕에 중앙에 빨간색과 파란색의 태극 문양이 있고 각 모서리에는 검은색 사괴가 있습니다. 흰색은 백의 민족처럼 평화를 사랑하는 민족적 특성을 나타내고 청색과 적색은 음과 양의 조화를 이루는 태극 문양으로 한민족의 이상과 번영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네 개의 구석에 위치한 사괴는 하늘을 뜻하는 건, 땅을 가리키는 곤, 물을 뜻하는 감, 그리고 불을 상징하는 리로 정리가 됩니다. 사괴의 긴 작대기 하나가 양의 효, 가운데가 끊어진 반쪽 작대기 두 개가 음의 효라고 합니다. 음과 양이 서로 변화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효의 조합을 통해 구체적으로 나타내는 것이 사괴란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번 태극기를 상상해 보시죠. 태극 문양 위는 태양, 즉 빨강, 아래는 바다, 즉 파랑으로 그립니다. 사괴를 조심해야 합니다. 쉽게 외우려면 영어 스펠링 S를 좌측으로 90도 돌려 S를 쓰는 순서대로 효를 배치합니다. 즉 왼쪽 위에 작대기 3개 건, 밑으로 작대기 4개 리, 다시 오른쪽 작대기 5개 감, 그리고 작대기 6개 곤이 위치하는 것입니다. 이민의 역사가 길어지면서 한인 후세들이 코리아의 K-팝, K-food 등 K문화에 대한 자긍심들이 대단합니다. 2002년 월드컵 축구를 보며 대한민국을 외치며 태극기를 흔들던 한인 2, 3세들의 커다란 함성이 들리는 듯합니다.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이 태극기의 뜻을 앞으로 자녀와 손자 등에게 정확히 설명해 주는 부모 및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는 것도 코리아를 사랑하는 하나의 애국의 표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시사전망 이전봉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and we'll see you next time on WinTV News Today.
시카고 한인동포 일간지 한국일보는 전자신문으로도 배포됩니다. 시카고 한국일보 무료신문은 가까운 한인식당이나 마켓에서 볼 수 있습니다.